Yeah! Yeah, yeah, yeah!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코요태입니다. 자, 신나게 1, 2, 3, go! Ho, ho, yeah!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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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 Clap your hand, everybody! Everybody clap your hands! 손 다 같이 say 1, 2, 3, go!
지난 일들 모두 잊어버려요. 원치 않던 만남으로 가득했던 그런 날들 우리 이제 지금은 같이 노래 불러요. 그렇게 그리던 당신과 만난 날.
당신과 만난 그날이 행복함으로.
자, 여러분 뒤에까지 함께 할게요. 흘러 흘러 시간 속에 묻혀진대도 얼굴 맞대 이대로 살 수만 있다면 죽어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멈췄어요.
One, two, three, go! 하늘 높이 날아가는 비둘기처럼 Don't die, don't die, 지난 날 못 잊어, 행복한 날 못 잊어.
Go, go, go!
슬퍼하지 마다 괜찮을 거야. Everybody sing it.
이제 지난 일들 모두 잊어버려요. 원치 않던 만남으로 가득했던 그런 날들 우리 이제 지금은 같이 노래 불러요. 그렇게 그리던 당신과 만난 날.
Yeah.
Yeah. 당신과 만난 이날이 행복함으로.
다 같이 one, two, 흘러
흘러 흘러 시간 속에 묻혀진대도
자, 얼굴 맞대.
얼굴 맞대 이대로 살 수만 있다면
죽어서도
죽어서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흘러 시간 속에 얼굴만 그대로 살 수만 있다면 죽어서도 행복한 지금 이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멈춰서요.
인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코요태입니다.
코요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오늘 저희 끝까지 진짜 많은 분들이 진짜 많이 와주셨어요.
와, 네, 아, 네, 네,
이게 오늘 이제 공연이 이제 은평의 봄이라고
네.
네,
해서 봄을 제대로 느끼고 있고
네네. 아, 제대로입니다.
어,
벚꽃이 지금 만개가 해서
야,
네.
오늘 축제가 아주 적당한 날에 잘 열리고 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 있어요. 진짜 너무 아름다운데
예.
네.
네, 아유.
괜찮으세요?
우리 카메라 감독님이, 아, 네,
아, 정말 프로의식이 느껴집니다. 아, 이번에 추운데, 아직도 추우신데, 그래도.
괜찮으세요?
네.
장화는 신으셨어요? 안 신으셨어요?
아, 신으셨네요. 네, 그래도, 예.
하시면서, 예, 야,
저희 사진은 별로 쓸모 없으니까 저희 때라도 좀 나가 계시면.
<laughs> 네, 아, 사실
네,
마음이 아파가지고.
저도 입수를 많이 해봤지만,
예.
네.
춥습니다. 오래 있으면.
그쵸.
그렇죠.
네.
그리고 저렇게 한 군데만 오래 담그고
네, 추운데.
네,
있으면 되게 많이 불편하실 텐데.
네, 아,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아, 프로 정신에 박수 한번
오,
예.
보내드릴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대단하십니다. 아, 그리고 오늘 또 벚꽃이 이렇게 만개를 했어요.
네, 오,
예, 그 얘기 제가 아까 했잖아요.
맞아요.
네.
예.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laughs>
여러분, 뭐 지금은 그렇게 많이 춥진 않으시죠?
맞아요.
네.
이제 해가 완전히 지면 조금 쌀쌀할 수 있으니까
네,
네네.
저희 공연 끝나고 이제 뒤에 다른 가수분들 나오실 때는
네,
네.
조금 외투를 좀 입으셔야 좀 덜 추우실 거고요.
예, 아.
네,
저희가 이제 시작을 한 만큼
네.
맞아요.
즐거운 노래를 많이 준비를 했어요.
네.
맞습니다.
아, 오늘 또 벚꽃인 만큼 또 우리 신 씨가 벚꽃을 입고 와가지고.
네. 어디요?
아니, 벚꽃 색깔을 입고 왔죠.
아, 네.
아, 예, 얼굴도 이제 벚꽃 같지 않아요?
네. 되게 실제 보니까 어리죠?
아,
근데 나이는 좀 있는데 얼굴은
오늘
네.
어립니다.
관리 엄청 합니다, 여러분.
네, 장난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네네.
네.
사실 오늘 좀 어려 보이려고 머리를 양갈래로 따봤어요.
아, 예.
괜찮아요. 더 어려
어쩐지.
예, 근데
예,
보입니다.
뭐 나이가 어때서요?
좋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갑자기 내 나이가 어때서 불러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laughs> 자, 저희 두 번째 노래는
좋습니다. 네.
네.
뭔가 지금 이 무대, 지금 수면 무대 아니에요.
네.
네.
네네.
물 위에서 지금 노래하는 거잖아요.
네.
뭔가 꽃과 봄과 약간 잘 어울리는 희망적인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아, 맞습니다.
아, 정말, 네. 어떤 곡이죠?
어떤 곡을 또 준비했을까요?
김종민 씨보다 제가 노래는 더 많이 하는데
그렇죠.
맞아요.
김종민 씨 인생곡으로 불리고 있는 노래가 있어요.
아, 여러분 아시죠? 어떤 곡이죠?
아시나요?
아세요?
어떤 곡이에요?
어떤 노래예요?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와, 오늘 뭔가 아시는 분이 많이 오셨어요.
네.
네, 이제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은 조금 모르실 수도 있고 아, 요즘에 이제 김종민 씨를 이 노래로 아는 분들도 계셔서 이 노래 굉장히 희망적인 노래라서 오늘 분위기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또 예, 이 분위기와 또 여러분의 또 하나의 꿈이
저희가 선곡을 해봤습니다.
네.
꼭 이루어지길 바라는 마음에 우리의 꿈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좋습니다.
음악
주세요.
자, 아시는 분 함께 할게요. 우리 학생 여러분 아시는 분? 예, 예. 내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잊지 못할 한마디, 이 세상을 가진다는 매혹적인 얘기 내게 꿈을 심어주었어.
자, 박수 치면서 하나, 둘, 셋, 넷. 호,
안 돼 고개 저어 내 아내가 나를 보고 속삭여 세상은 꿈꾸는 자의 것이라고 용기를 내 넌 할 수 있어.
없이 흘러가는 시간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자, 아시는 분 함께 할게요. 자, 우리의 꿈을 모아서 갑니다.
자, 다 같이 부를게요. 자, 하나, 둘, 셋.
오, 아이고, 좋았어. 아, 댄스, 댄스 좋네요. 댄스 좋아.
좋아요.
끝없이
펼쳐진
수많은 시련들 밝은 내일 위한 거야.
좋다.
자, 한 번 더 합니다. 예. 말도 안 돼 고개 저도 내 아내가 나를 보고 속삭여 세상은 꿈꾸는 자의 것이라고 용기를 내 넌 할 수 있어.
없이 흘러가는 시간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함께
호, 호, 호. 자, 아까보다 더 큰 소리로 다 같이 볼게요.
자, 다시 한번 신청합니다.
하나, 둘, 셋.
호, 호. 아, 좋아요.
끝없이 수많은 시련들 밝은 내일 위한 거야. 하나, 둘, 셋, 원피!
아, 밝은 미래를 위해,
아, 네.
네.
예,
예?
정말.
밝은 은평을 위해.
야, 네.
아주 좋네요.
오, 네.
네.
약간 색다른 느낌이.
왜요?
네.
원래 관객분들이 이제 앞에 계시지
네.
그렇죠.
옆에는 잘 안 계시니까 가운데를 볼 수가 없네.
네. 네, 그러네요.
야.
네.
아, 색다른 거.
그래도 우리가 세 명이라 얼마나 다행이에요.
그렇죠. 각자.
네. 누구 한 명이 여기 보고 있을 때 누구 한 명 딴 데 보고 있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오늘은 그거를 중점적으로 신경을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네. 뭐, 백가 씨도 이제 은평 오셨는데 또 한 말씀 또 부탁드려야죠. 좋은 말씀.
야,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정말.
날씨 좋다는 거 몇 번 얘기하는 거예요?
정말. 아니, 보이는 게 날씨, 벚꽃도 너무 만개하고, 진짜, 야, 정말 아름답습니다, 은평.
<laughs> 아, 네. 아, 그럼요.
그 이제 앞에 했던 거 말고 새로운 거를 좀 해봐요.
네. 야. 여러분 건강하시고.
아, 그건 이제 끝에 끝인사.
아, 그래. 여러분, 어쨌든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예, 이렇습니다, 저희가.
네. 어, 아, 예.
괜찮아요.
네.
뭐 다 전달은 됐죠?
네.
그냥 여러분들 행복하셨으면 좋겠고
네.
네.
맞아요.
이렇게 활짝 만개한 벚꽃 많이 예쁘게 담아가셨으면
네.
오, 네.
좋겠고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여기 와서 기분이 너무 좋다 이런 얘기 하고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예.
<laughs> 맞죠? 맞죠?
예, 정확합니다.
네.
예.
네. 사실 이게 정말 여러분들 이런 어떻게 보면 이런 봄에 이런 즐길 수 있는 이런 즐길거리들을 정말 봄마다 오셔서 꼭 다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예, 많지 않은 날이니까
맞습니다. 맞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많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봄이 이제 후딱후딱 지나가는 느낌인데
맞아요.
네.
우리 은평에서 이렇게 은평의 봄 딱 해서 이 후딱 지나가는 봄을 그래도 한껏 잡아주신 것 같아서
네. 아,
네.
그 봄을 저희가 지금 만끽하고 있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거기에 이제 저희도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게 됐고 그래서 너무너무
네.
그렇습니다.
영광스러운 자리인데 이제는 조금 코요태스러운 노래를 불러볼까 합니다.
아, 좋습니다.
근데 어떡하죠? 저희 이제 마지막 곡.
아.
뭐라고? 아니라고요?
아, 가면 안 돼요? 아, 근데 이제
진짜예요? 진짜 가지 마요?
저희 뒤에 이제 기다리고 계시는 다른 분들이 계셔가지고 예.
그렇죠. 다른 분들이 또 계셔서.
계시지만, 아, 우리 또 저기 앞에 여러분 끼가 너무 많아요. 아, 우리 또 미래분들이, 예.
네, 우리 친구들이. 네.
우리 친구들 몇 살이에요?
14살!
16살.
14살!
아, 네.
아, 코요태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아, 원피스 때문에.
네.
아, 우리 또 이런 친구들이 또 끼가 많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 저런 분들이 정말 많이
네.
많이 뭐. 많이 끝맺음을 지어야지. 많이 뭐.
예, 많이 좀 활동할 수 있는 이런 자리가 많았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그치, 본인의 재능을 살려서.
네, 맞습니다.
네.
뭔가 활동적인 무언가를 할 수 있게 잘 자랐으면 좋겠다는
예.
네.
얘기죠?
아, 그런 얘기죠.
예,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저는 노래도 하고 한국말인데 통역도 해야 되고 번역도 해야 되고.
이제 마지막 곡. 네. 네. 그래서 그래서 신지 씨 꼭 필요합니다.
예, 예. 맞습니다.
네.
자, 이제 뭐 할 거예요?
저희 이제 마지막 곡 비몽 준비했는데요. 여러분, 저희가 이제 무대 함께 할 게 있어요. 저희가 무대에서 나나나나 맞아요.
간단합니다. 와우.
쏴를 외치시는데 율동이 있어요. 자, 총 만들어 볼게요. 우리 어린이들, 네, 다 같이 총 만들고 하늘을 향해서 쏴만 하시면 돼요.
자, 다 같이.
어렵지 않죠? 저 뒤에 계신 분들도 함께 다 같이 연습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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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 너무 예쁘다.
와.
지금 여러분은 안 보이시는데
야. 네.
네.
저희가 바라볼 때 지금 저 끝까지 저
네.
네.
높은 곳까지 계신 분들이 지금 다 함께 쌀을 해주셔서 정말 장관을 이루고 있어요. 너무
맞습니다. 아, 정말
네.
벚꽃보다 사실 여러분들이 더 아름답습니다.
더 아름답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는 여러분과 함께 비몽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악 주 예?
네?
예?
그 괜찮아. 네. 아, 그냥 네.
자, 좋습니다.
그냥 한 거죠.
아이고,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여러분 준비됐나요?
One more time.
One, two, three, go! 자, 한 번 더. 자, 다 같이.
움직일 수 없어 너의 모습 앞에 너무도 달라진 표정이 차가운 말투와 날 피하는 눈빛 예전의 네가 아니야. 이유라도 제발 내가 알 수 있게 왜 나를 떠나려는지. 마음 약한 내가 쓰러져 울 것을 누구보다 알잖아.
이대로
남겨진 기억 어떡하라고.
눈물도
슬픔도
what?
그런
결국 너의 말투 나를 피하려고 애쓰다 내게 다 주고 아주 뭐가 돼서 날 봐주려 해.
준비하세요.
좋아요. 이건 꿈일 거야, 분명 아닐 거야. 아무리 위로를 받아도 자꾸 멀어지는 너의 뒷모습은 난 다시 너뿐이야.
진심이야. 누굴 향해 인정하게 또 가는 거야.
이대로
하지마. 남겨진 기억 어떡하라고.
눈물도 슬픔도
왜 두고 가.
그런
하지마. 행복하기를 바란다는 말. 평생을 상처로 내가 날
울어도 남겨진 1, 2, 3, go!
자, 다 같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자기
네.
네? 앵콜이요.
앵콜.
끝인사를 못해.
아, 앵콜.
진짜로요? 네. 아, 예, 예.
이게 사실 저희가 이제 맨 마지막 무대면 여러분이 앵콜을 원하시면은 한 앵콜까지는 어떻게
그렇죠.
아, 해보겠는데.
해보겠는데 저희 뒤에 너무 많은 분들이
예.
아,
준비를 하고 계셔가지고
네.
네.
한 곡만 더 하고 가요.
아, 좋습니다.
저희가 안 들은 곡이 있으십니다.
예. 네, 맞습니다.
자, KOYOTE 어떤 노래 못 들으셨죠?
순정.
순정.
네.
맞습니다. 이건 또 안 하고 갈 수 없죠.
네.
불러드리고 가야 되는데 그 마지막 인사하세요.
네, 아, 여러분들, 아, 정말 날씨도 좋고 벚꽃도 이쁘고, 아, 여러분들 내년 봄에도 건강하게 또 함께 저희랑 코요태랑 함께 또 만나서 이렇게 좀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고 안 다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은평구 정말 이렇게 보니까 너무너무 살기 좋은 그런 동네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겠어요, 그렇죠? 그래, 예, 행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정말 진심 어리네요.
행복하실 것 같아요.
네. 자, 신씨 마무리해 주세요.
예,
<laughs>
어쩌거나 이렇게 좋은 봄날에 여러분들과 함께 야외에서 공연을 즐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네.
네.
굉장히 오랫동안 남는 추억이 될 것 같아서 저희도 너무 좋은 추억 안고 갈 수 있을 것 같고
맞습니다.
네.
내년에 혹시 이 은평의 봄이 또 열린다면 그때는 저희를 이제 조금 뒷순서로 몰아놔 주시면 <laughs> 저희가 조금 더 많은 노래를 준비해서
네. 와, 오, 네.
오, 시원해.
여러분과 함께, 그리고 그때는 뭐 김종민 씨 장화 신고 입수 좀 하고
예.
좋습니다. 네.
장아 씨, 예,
허락을 해주신다면.
네.
같이 하시죠. 예.
아, 그리고 오늘 준비된 이 은평의 봄 축제는
네.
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을 위한 축제이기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이 안전사고에 대비해서 이제 안전요원분들도 중간중간 계시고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도움을 주고 계세요.
네.
여러분 질서 잘 지키면서 끝까지 축제 잘 관람하시고 조심히 안전하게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저희는 마지막 곡 순정 불러드리고 인사드릴 건데요.
네.
아, 이 노래는 원래 조금 뛰고 달고 막 방방 해야 되는 노래인데 오늘은
네.
예.
여건상 그거는
힘들 것 같고, 네.
네.
힘들 것 같아요.
네, 손을 많이 이렇게
네.
네.
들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하실 때 요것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간단합니다.
예.
오,
헤이!
Hey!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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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좋습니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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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자, 그럼 오늘은 요렇게 여러분과 함께 순정 불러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It's disco time, baby, yeah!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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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 자, 신나게 소리 한번 드릴게요. Let me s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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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1, 2, 3, go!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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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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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 Yeah, yeah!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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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 Say 1, 2, 1, 2, 3, go! Hey! Hey! Hey, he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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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좋아요.
널 포기했어, 너만 사랑했어. 그것만으로도 부족했어. 난 바보 같은 내게 이럴 수 있어. 영원히 함께 있자고, 죽어도 같이 죽자고 눈물로써 맹세했는데 다 필요 없어. Yeah. Hey, hey. Ho, ho. 어떡하라고.
다시 생각해봐. 내게 이러면 안 돼.
제발
도와달라고
애원하며
One, two, three, go! Hey! Hey! Hey, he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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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요. 다 같이 부를게요.
어느 날 갑자기 슬픈 내게 다가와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버린 너.
예전에 받은 뷰티 정말 많은 쉐이크 부리 이해 못해 왜 그런 거비 우리 진짜 여자를 사랑했니 heartbreak love break 내 이름 걸 맡기죠 back 왜 자자자자 굴려서 자, 좋아요. 자, 평안한 즐거우세요. 자, 그럼 다 같이 소리 질러. 눈물 흘리게.
사랑에 대한 너를 원망하겠어.
호호호호.
행복하기를 간절히 기도할게요. 내 사랑을 잊지 말아줘.
마지막 1, 2, 3, go! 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 Hey, hey, hey!
어느 날 갑자기 슬픈 내게 다가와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버린 너.
예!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네, 2024 불광천 벚꽃축제 은평의 봄 오늘의 첫 번째 무대 우리 KOYOTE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아, 안전사고 발생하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